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행복한 일요일 하루 시작하셨나요? 다음 한 주도 날씨가 상당히 또 추워진다고 하니까요. 건강 유의하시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몇 달 전 GMC의 괴물전기차 허머 이브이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었죠. 그런데 이 허머 이브이의 한정 에디션 일, 일만 대가 사전 계약 십 분 만에 완판이 되었다고 합니다. 허머 이브이는 지난 시월 최초 공개 당시 엄청난 인기 예감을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까지일 줄은 몰랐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GMC 허머 이브이의 어떤 매력들이 소비자들을 십 분 만에 매료시킬 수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GMC 허머 이브이는 등장과 함께 소비자들의 엄청난 이목을 집중시켰죠. 첫 번째는 바로 허머의 부활을 꼽을 수 있을 텐데요. 이천십 년 이후 볼 수 없었던 허머의 향수를 제대로 자극한 것입니다. 과거에는 군용 차량의 대명사이자 마초 남자의 상징과도 같았던 민수용 허머 디엔에이를 그대로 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외관에서 느껴지는 허머 이브이의 모습은 마치 이천십 년 전 허머가 냉동되었다가 다시 부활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사이즈의 존재감은 제원에서도 알 수 있는데요. 오천오백칠 밀리미터의 전장은 며칠 전 도도튜브가 리뷰했던 풀사이즈SUV 타호가 오천사백오십일 밀리미터이니 이 괴물 같은 타호보다도 백오십육 밀리미터나 더 깁니다. 거기다 전폭은 더 압도적인데요. 타호의 전폭이 이천오십팔 밀리미터이니까 허머 이브이의 전폭은 이천이백 밀리미터입니다. 즉 백사십사 밀리미터가 옆으로 더 넓은데요.
국내 주차장을 생각하면 전폭이 이 점 삼 미터이니까요. 한쪽을 바싹 붙여 세워도 채 십 센티미터가 남지 않죠. 그렇다면 차문을 열 수가 없을 뿐더러 옆에 차들도 주차할 수도 없겠는데요. 한마디로 국내에 들어오면 주차장 민폐 차량 등급과 함께 개인 주차장이 없는 사람에게는 꿈도 꿀 수 없는 사이즈 같습니다. 미국이니까 가능한 사이즈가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사이즈만 향수를 불러온 게 아니죠. 바로 외관 디자인에서도 강력하고 단단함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과거의 허머가 보여준 쭉쭉 직선으로 뻗은 라인들은 거침이 없고 리어에서 뿜어져 나오는 오프로드 픽업트럭다운 볼륨감과 내가 가는 곳이 곧 길이다 라고 시위하는 알로이 휠과 조합한 삼십오 인치 굿이어 올터레인 타이어는 압도적인 존재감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거기다 옵션으로 선택하면 삼십칠 인치까지 인치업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남자라면 한 번쯤 이 녀석을 몰고 도심주행도 꿈꿔보고 싶을 정도로 세련미까지 덤으로 갖추었습니다. 우선 허머 이브이의 정면에서는 요새 트렌드답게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를 표현했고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라이팅 시스템에 자칫 거대한 덩치로 인한 투박할 수 있는 모습에 엣지를 더했고요. 특히 전면에 엘이디 램프와 함께 자리잡고 있는 허머의 상징 여섯 개의 수직 그릴 대신 특유의 직사각형 안에 허머 레터링 로고가 자리잡아 과거의 향수와 조우로 과거와 미래가 함께 공존하는 모습을 재현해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헤드램프를 통해 허머EV 차량의 충전 상태를 외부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 fun적인 요소와 실용성도 함께 갖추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측면은 픽업트럭만의 단순하면서도 직관적인 라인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리어에서도 세로형 테일 램프와 트렁크 중간에 허머 레터링이 그 존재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거기다 픽업트럭의 본연의 실용성도 갖추었는데요. 멀티 프로 테일게이트가 적용되어 작은 짐을 실을 때 굳이 테일게이트 전체를 열지 않고 실을 수 있는 장점뿐만 아니라 전동식 커버도 제공해 실용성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했다고 합니다. 이런 리어의 픽업트럭 공간 외에도 전기차의 특성을 살려 본넷 앞에 이렇게 수납 공간을 제공되어 시크릿 수납함이 하나 더 생겼네요. 실내는 black and white의 투톤으로 럭셔리하면서도 오프로드 차량답게 직관적이고 터프해 보이는 각종 메탈의 느낌의 버튼들과 일직선 인테리어 디자인들이 이 차량의 매력 포인트라 할 것인데요. 거대한 차량 사이즈에 걸맞는 시원시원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삼 점 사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이 차량이 최신 트렌드 차량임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내 공간성을 보여주는 사진인데요. 오 미터가 훌쩍 넘는 사이즈인 만큼 넉넉한 공간성을 보여줍니다. 다만 픽업트럭 특성상 이 열 등받이는 좀 많이 세워져 있죠. 장거리 운행에서는 이 열 탑승객이 조금은 불편해 보이기도 하네요. 그래도 legroom은 넉넉해 보입니다.
이런 외관과 실내의 모습에서 허머 이브이의 매력이 끝났다면 아마도 이런 인기를 모두 견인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바로 괴물 같은 성능도 한몫을 했는데요. 동력계에서는 GM의 최신 얼티움 배터리와 이브이 드라이브 유닛인 얼티움 드라이브를 탑재하여 최고 출력 천 마력의 괴물 같은 힘을 발휘합니다. 그 괴물 같은 힘은 이 덩치의 차량을 제로백 삼 초라는 듣고도 믿을 수 없는 파워를 만들어냈는데요. 와, 허머 이브이를 타고 달리면 내가 마치 헐크와 플래시맨의 조합인 슈퍼 히어로가 된 듯한 느낌을 받겠습니다. 거기다 전기차의 가장 애로사항인 전기 충전의 고충도 한 번에 날려버렸는데요. 최고 삼백오십 킬로와트의 고속 충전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팔백 볼트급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일 회 충전 시 오백육십삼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다고 하니 한 번 완충하면 국내라면 전국 어디라도 문제가 없겠네요. 자랑스러운 건 GM과 엘지화학이 공동 개발한 이 얼티움 배터리가 허머 이브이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올 GM의 전기차들에게도 탑재가 된다고 하니 또 한 번 국내 전기차 배터리의 수준에 놀라움을 가지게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배터리를 싹쓸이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런데 허머 이브이의 가격은 일억 원을 호가하죠. 과연 국내의 전기차 픽업트럭인 허머 이브이가 들어온다면 승산이 있을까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선 국내에서는 이미 수입 전기차의 판매량이 오백오십 퍼센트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 일억 원대의 고가의 전기차인 아우디 이트론 오십오 콰트로는 출시월인 칠월에 한 달에만 삼백구십사 대를 판매하며 칠월 수입 전기차 육백사십 대 중 혼자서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삼 개월 만에 완판까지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로써 일억 원대 전기차도 국내 시장에서 우수한 성능과 독창성을 가졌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GMC의 허머 이브이 역시 국내에만 도입이 된다면 아마도 아우디 이트론 못지않은 인기를 실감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오프로드에서의 뛰어난 험로 주행 능력도 갖추었는데요. 픽업트럭에서 crab walk를 보니 놀라운데요. Crab walk는 앞바퀴와 뒷바퀴의 조향 각도를 같게 해 대각선 주행을 가능하게 해주는 기능으로 오프로드 차량의 끝판왕들이 주로 채택하는 기술입니다. 오, 이 기능이 GMC 허머 이브이에 적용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 외에도 오프로드 상황에 따라 차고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adaptive air suspension과 최대 열여덟 개의 카메라로 차량 하부부터 주변 전체를 보여주는 울트라 비전 시스템까지 갖추어 정말 괴물 같은 녀석이 탄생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국내에만 출시가 된다면 상당한 인기를 끌 수 있겠지만 현재 미국 내에서도 완판이 되어 추가 물량을 제작할 정도이니 국내 도입은 당분간은 어렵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은 GMC 허머 이브이의 십 년 만의 부활로 십 분 만에 완판 소식을 리뷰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